대한민국 최초의 학사장교 출신 대장이 탄생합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2020년 대한민국 최초의 학군단 ROTC 출신 남영신 육군참모총장이 탄생하면서 기존에 육군사관학교 출신만 갈 수 있다던 육군참모총장 자리를 비출신으로 파격적으로 바꾼 군 인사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군 안보지원사령관에도 육사 출신을 배제한 연속 학군 출신이 기용되면서 군 인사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현재 대한민국 최초의 학사사관 대장 진급이 눈앞에 왔음을 직감하고 과연 누가 될 것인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최진규 장군입니다. 최진규 장군은 1963년 전남 순천 출신으로 1987년 학사사관 9기로 임관했습니다. 2015년 준장으로 진급해 5군단 참모장, 102기갑 여단장을 역임했으며 2017년 학사사관 최초의 소장 진급과 동시에 최초의 사단장, 거기에 특이하게 매우 빡센 기계화 보병사단장을 두 번 한 케이스로 26 기계화 보병사단장, 8 기계화 보병사단장을 역임했으며 이어 2019년에는 학사장교 최초의 중장 진급과 군단장이라는 타이틀을 가지며 수도군단장을 역임한 후 2020년 지상작전사령부 참모장의 자리로 이동, 최근 대장 진급의 발표를 앞두고 지상작전사령부 부사령관으로 보직을 이동했습니다. 두 번째, 소영민 장군입니다. 소영민 장군은 1965년 전북 김제 출신으로 1988년 학사사관 11기로 임관했습니다. 2015년 최진규 장군과 더불어 준장으로 진급해 육군 인사사령부 제대군인 지원처장을 역임하고 2018년 소장으로 진급해 31 보병사단장을 역임, 사단장 취임간에 대통령 부대표창을 2회나 받는 엄청난 영광을 누리게 되며 31사단은 보통 진급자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어 2020년 중장으로 진급해 이례적인 학사장교 최초의 특전사령관 자리로 영전하게 됩니다. 현재 학사장교 중에 중장은 2명으로 2명 중에 1명이 사성장군 대장으로 진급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데요. 그러나 둘 다 시련은 있습니다. 최진규 중장의 경우 2020년 탈북자 강화도 월북 사건으로 인해 해당 관할 경계부대 해병 2사단의 작전 통제권을 가진 수도군단장 최진규 중장과 해병대사령관 이승도 중장이 지휘 책임에 대한 엄중 경고를 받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물론 해당 부대 경계 실패는 소초장과 대대급에서 가장 큰 문책의 사유가 있겠지만 사단장 이외에도 군단장급 지휘관에게도 책임이 없다고는 할 수 없기에 엄중 경고를 받았고, 소영민 중장의 경우 국방전문위원들이 특전사령부에 방문했을 당시 특전사령관의 지휘 헬기에 규정과 절차를 어기고 탑승시켜 징계위원회 회부, 근신 7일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과거에는 사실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가던 관행들이지만 세월이 흘러 시대가 변했으므로 잘못된 일은 맞기에 징계를 받았는데요. 그러나 둘 다 논란은 있지만 두 명의 학사사관 출신의 장군 중에 반드시 대장이 나올 것이라 생각됩니다. 현재 문재인 정부는 비사관학교 출신 중에 우수자를 다수 선발하고 있으며 학군장교 출신 최초의 참모총장, 학사장교 출신 최초의 군단장, 학사장교 출신 최초의 특전사령관, 여군 출신 최초의 보병소장, 여군 출신 최초의 공병장군 등 문재인 정권의 마지막 대장 진급 발표에서 반드시 최초의 학사 출신 대장이 나올 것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최진규, 소영민 중장이 절대 대장이 될 인물이 아니지 않습니다. 둘 다 풍부한 야전 경험, 또한 지금까지 쌓아온 부하사랑은 둘 다 대장으로 진급한다 해도 전혀 모자람이 없는 훌륭한 군인들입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이렇게 훌륭한 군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사 출신이 아니라는 이유로 더 높게 올라가지 못했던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가올 대장 진급 발표에 최초의 학사장교 대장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요? 최초의 사단장, 최초의 군단장 타이틀을 가진 최진규 중장이냐? 최초의 특전사령관 타이틀을 가진 소영민 중장이냐? 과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